뭐야, 저 사람 언제부터 저기 있었어? 저기요.
별을 세다 잠에 들었습니다.
아!
별은
괜찮으세요?
저를 새로운 마을로 데려다 주었습니다.
여기가 어디요?
윤동주 맞죠, 윤동주.
독립은 됐습니까?
저 한번 따라오실래요? 아, 빨리 와요.
별을 세다 잠에 들었습니다. 타는 가슴 아셨는지 별은 저를 새로운 마을로 데려다 주었습니다. 먼 미래서 마주친 또 다른 별 하나. 그곳엔 목놓아 호명했던 독립이 있고 고향에 계신 누님 미소만큼 아름다운 땅이 섰으며 어머니 품만큼 따스한 바람이 불었습니다. 어둠이 가득했던 골목엔 이웃들의 밝은 미소가 살고 있었습니다. 맑은 청춘의 길 따라 찬란한 하늘을 걸었습니다. 별과 나는 새로운 추억을 그리며 꽃을 따라 미소 짓고 나무와 함께 숨을 쉬었습니다. 별이 보여준 빛들은 저를 더 이상 부끄럽지 않게 해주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나의 친구, 나의 별. 그대 덕분에 따스한 희망 안고 돌아갑니다. 우리 언젠가 이곳 서대문구에서 다시 만납시다.